궁금했던 세계의 반응, 글로벌 리플, 글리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바깥 활동이 줄어들고 집에만 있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 사람들과 같이 밥 먹고 이야기 나누던 생활이 그리워지네요. 원래는 모임이 있으면 귀찮아서 약속 있다고 거짓말을 하며 집에서 쉬는 성격이었는데 이렇게 바뀐 걸 보면 코로나가 정말 큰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이 듭니다. 퇴근하고 친구들끼리 모여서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 그동안 쌓인 피로와 스트레스가 확 풀릴 것 같네요. 그런데 우리나라에는 특이한 문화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에겐 일상처럼 당연하게 받아들여지던 문화인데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충격적인 문화라고 하는데요. 많은 술집을 가서 음식을 주문하고 술도 주문을 하죠. 대부분의 가게들이 직접 술을 가져다주고 바로 계산기에 입력을 합니다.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셀프로 하는 곳들도 많은데요. 아마 물과 반찬 셀프를 넘어서 술도 알아서 가져가라고 하는 곳을 이용해 보신 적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계산을 할 때 테이블에 와서 빈병의 개수를 보고 술병을 포함해서 계산을 하죠. 주로 일손이 부족한 식당에서 이런 방식을 사용하는데 외국인들은 이런 점에 주목했습니다. 누군가는 술을 몰래 훔쳐갈 수도 있고 누군가는 술을 먹고 술병만 숨겨놓으면 가게 입장에서는 절대 모를 텐데 어떻게 이런 식의 운영을 할 수 있는지 말이죠. 생각해보면 그것도 그런 것이 가끔 가다가 술병 개수를 잘못 세거나 옆 테이블의 술병과 헷갈리는 경우도 있기도 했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그런 행위를 한다면 가게 입장에서는 큰 피해가 되겠죠. 그런데 직접 이용하던 입장에서는 숨기거나 훔쳐가려는 생각보다 옆 테이블에 술병까지 잘못 포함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만 했던 것 같아요. 같이 먹던 지인들도 술병을 셀 때면 정신을 바짝 차리고 우리가 마신 술병이 맞는지 지켜보죠. 누구도 몰래 빼자고 하거나 속이려고 했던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비슷하지 않나요? 평소에는 당연하게 생각됐지만 우리와 다른 시선에서 바라보는 생각을 듣고 나니 양심을 지킨 것 같아 뿌듯하기도 하고 오히려 오해받거나 속지 않을까 걱정하는 게 귀엽다는 생각도 드네요. 그렇다면 외국에서는 어떻길래 이런 차이를 느낀 것일까요? 아무래도 우리나라만큼 치안이 안 되어 있거나 양심의 수준이 올라오지 않은 곳들은 알아서 가져다 먹는 셀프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개발도상국가가 아니라 선진국으로 알려진 유럽권이나 서양권의 경우에도 말이죠. 오히려 소매치기나 강도의 비율은 우리나라와 비교할 수 없도록 높은 유럽 선진국들이 있을 정도이니까요. 길을 가다가 백팩을 등에 메고 있으면 몰래 지퍼를 열어서 안에 있는 소지품들을 훔쳐서 달아나는 정도는 흔하고 가게 안에까지 들어와서 설문조사를 핑계로 책상 위에 있는 휴대폰을 훔쳐가는 경우도 빈번하게 있기 때문이죠.
한편 글로벌 영어 커뮤니티에 관련 글이 올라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은 믿음의 나라다. 양심의 나라라고 표현하는 것도 맞을 것 같은데 그들은 술을 손님이 알아서 가져가서 먹는 문화를 가진 가게가 있다고 해. 주문을 해서 술을 가져다 주면 마시는 게 아니라 필요하면 알아서 가져가고 나중에 계산할 때 빈병의 수만 확인하고 계산을 하는 거지. 누군가는 마시고 몰래 숨겨놓는다거나 아니면 냉장고에서 바로 옷 속으로 집어넣어 속이는 사람들도 있을 법한데 계속해서 운영이 된다는 것은 그들의 양심이 지켜내고 있는 문화라고 볼 수밖에 없다. 애초에 저런 운영을 시작할 생각을 했다는 것 자체가 완전히 다른 세상이라는 거야. 이처럼 우리나라의 셀프 문화를 보고 깜짝 놀란 외국인의 글이었는데요. 해당 글에 달린 외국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술냉장고가 열려있는 나라가 있다니 믿을 수 없어. 코로나 때문에 술집도 못 간 나에게는 천국과 다름이 없지. 솔직히 술을 살 때마다 계산하거나 체크하면 기분을 망치는 경우가 많아. 계산서의 금액만 봐도 술맛이 떨어진다니까. 한국에서 연세대학원을 졸업했는데 발표나 논문이 끝나면 밤을 새워서 아침까지 술을 마셨다. 아주 일상적이며 자연스러운 문화였어. 한국의 밤은 뜨겁고 열정적이었지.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어떨지 모르겠지만 바닥에 쌓여있는 맥주와 소주병들을 봐. 저 정도로 마시면 술병을 제대로 세지도 못할 것 같아. 주인들은 무슨 생각으로 술을 셀프로 마시게 하는 거야? 클리브랜드에서 저런 식으로 영업하면 하루에 이십 명 이상은 술병을 가방에 챙겨서 나올 듯. 기본 반찬이나 물도 아니고 술냉장고를 술꾼들에게 맡겨뒀어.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겨둔 꼴이다. 분명히 월말 정산에서 계산이 틀릴 거야. 한 달이나 장사를 유지할 수 있다면 말이지. 매우 저렴한 술이나 맛없는 술들만 오픈되어 있겠지. 그게 아니라면 프랭크와 나는 한국에서 태어났어야 한다. 주말 내내 집에서 친구들이랑 술 마시는 것이 인생의 행복이지. 한국에서도 뜻이 맞는 친구들을 많이 사귈 수 있을 듯. 펍에서 계산할 때마다 주춤거리는 남자친구 때문에 짜증난다. 술이나 음식을 주문할 때 눈치 보는 것 때문에 미쳐버릴 것 같아. 차라리 집에서 프링글스에 버드와이저나 마셔라. 냉장고 앞에서 술병을 나눠주거나 체크하는 직원을 뽑았겠지. 서빙만 안 해도 인건비를 줄일 수 있거든. 설마 아무도 안 보는데 맥주를 세 병씩 챙겨도 모르지는 않겠지. 한국과 일본인들은 탁월한 장사꾼이다. 절대로 손해보지 않아. 삼성에서 핸드폰 창고를 열어두고 셀프라고 적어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아. 가게에서 사람들의 욕망에 불을 땡기고 있어. 물론 사람들이 취할수록 술병은 행방불명 될 거야. 솔직히 나도 술을 먹다 보면 몇 병을 마셨는지 친구들은 얼마나 마셨는지 관심이 없다. 한국에서 계산이나 주문 없이 술병을 꺼내 마시면 일주일 안에 월급을 다 쓸 수 있어. 남편은 한 번 꽂히면 맥주를 열 병씩 마신다. 화장실이 옆에 있으면 이십 병도 가능할 거야.
아마 한국처럼 냉장고가 오픈되면 냉장고 앞에 있는 테이블을 예약하려고 줄을 서겠지. 돈은 내고 마시기를 바랄 뿐이다. 너는 딸이 두 명이나 있어. 제이크. 한국은 독일만큼 술을 사랑하는 나라라고 들었다. 아시아로 여행을 간 적이 없는데 이것만 봐도 너무 기대돼서 가슴이 두근거린다. 코로나 백신만 맞으면 비행기표를 구해봐야겠어. 솔직히 냉장고의 절반은 기부하는 것과 다르지 않아. 같이 먹는 음식들로 이윤을 남기거나 씨씨티비를 지켜보면서 술병을 세고 있는 사장님이 있겠지. 적어도 로마에서는 상상도 하면 안 되는 운영 방식이야. 주먹이나 총알이라면 모르겠지만 씨씨티비 따위는 아무도 관심이 없어. 쌓여있는 술병에 잠이 다 깼어. 한국에서는 술병을 쌓아두고 마시는 거야? 스페인 사람들도 밤문화에는 열정이 넘치는데 저런 게 자유롭지는 않아. 똑같은 술집이 바르셀로나에 생기면 밤문화가 아닌 도난에 열정이 넘치는 사람들을 보게 될 거야. 한국에 이민 온 지 십 년이 다 되었어. 코로나 때문에 일 년 동안 술 약속을 못 잡았지만 이 년 전만 해도 세계에서 최고로 뜨거운 도시였어. 주말이면 아침 여섯 시까지 수백 명의 사람들이 달린다. 정신없이 피곤하지만 놀기에는 최고의 나라가 맞아. 솔직히 나도 술자리에서 자꾸 계산하면서 마시는 것은 짜증난다. 친구들 눈치 보면서 술 시키는 것도 불편한데 한국에서는 적어도 신나게 놀 수 있겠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세계 속 반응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